그림과 같이 중심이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있다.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이인 A점, 어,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이인 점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거리가 어, 이가 될 겁니다. A점에서 서로 다른 두 활선을 그었네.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분의 파이일 때 원의 중심에서 두 직선까지 거리를 L과 M이라고 하자. 그럴 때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다. 자, 처음에 학생들이 조금 여기에서 좀 난감한 게 그냥 L제곱 더하기 M제곱이 아니라 한쪽에 이가 붙어 있다. 어, 이가 붙어 있어서 어, 도대체 뭘 L로 잡고 뭘 M으로 잡아야 될지 이 고민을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야. 어, 그런데 여기에서는 여기에 고정이 돼 있고 A점이 이 각도 고정이 돼 있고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사실 L과 M은 어, 같은 동등한 위, 동등한 위치에 있는 어, 변수들이라고. 그래서 어떤 거를 어떤 걸로 잡아도 전혀 상관이 없어. 만약에 이쪽으로 밀어지면 얘가 L이 뭐가 된다? 더 작아지고 M이 커지고 이렇게 되는데 어차피 이 문제를 구하는 과정에서 그게 자연스럽게 조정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여기를 M으로 잡고 여기를 L로 잡아도 똑같이 풀립니다. 알겠어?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. 어. 우선은 그거는 그렇게 넘어가고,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L, M을 구해야 되는데 잘 보세요. 우선은 L부터 한번 구해보면 L은 차근차근 구해보자. 여기가 만약에 세타라고 합시다. 그러면 이 나머지 각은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겁니다. 자, 그럼 L을 구하기 위해서는 L은 이 길이가 일이라고, 이 길이가 이라고 했지, 맞지? 파란색 길이가. 그러면 이 사인 세타 하면 된다. 그래서 이 사인 세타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M은 마찬가지로 두 배의 이각 사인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얘를 덧셈 정리로 풀어버리자. 그러면 두 배의 사인, 사인 육분의 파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육분의 파이 사인 세타가 될 거고, 그러면 두 배의 사인 삼십 도지 맞지? 이분의 일 코사인 세타, 그 다음에 이분의 루트 삼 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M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루트 삼 사인 세타가 됐습니다.
자, 우리가 구해야 될 식은 이제 이엘 제곱 더하기 엠 제곱이다. 그래서 이엘, 이엘 제곱 더하기 엠 제곱을 구해보면 두 배의 L 제곱하면 팔 사인 제곱이 되고 엠 제곱을 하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사인 코사인, 그 다음에 제곱하게 되면 삼 사인 제곱이 됩니다. 그러면 삼과 팔이 만나면 식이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로 그냥 이렇게 적을게. 자, 삼과 팔이 만나서 십일 사인 제곱이 됐고, 그 다음에 십일 사인 제곱인데 코사인 제곱은 뭘로 바꿀 수 있다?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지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잘 보세요. 이랑 신코 얘는 배각 공식이지, 맞지? 사인 이 세타가 됩니다. 그래서 루트 삼에 여기에서 사인 뭐가 된다? 지금 세타에 관한 식이니까 이 세타가 될 겁니다. 이 사인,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얘는 이 사인 뭐가 된다? 이 세타가 되지, 맞지? 그래서 이 공식으로 풀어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식을 좀 정리를 하자. 어, 사인 제곱이 열한 개 있었는데 한 개 뺐으니까 여기는 십, 그 다음에 사인 제곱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적읍시다. 이 세타가 나왔기 때문에. 그래서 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여기에는 루트 삼 사인 이 세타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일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더하기 일. 자, 최종 정리한 식이 이겁니다. 그러면 얘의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를 지금 합성을 해야 되는데 한 개는 이 세타, 한 개는 세타잖아, 맞지? 그런데 반각 공식, 반각 공식을 쓰면 이 제곱을 뭐다? 이 세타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반각 공식 사인 이 세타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됩니다. 어, 책 같은 데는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이 되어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렇게 저렇게 다 변형 가능해야 됩니다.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여기가 제곱에 반이 들어가면 되는 거야. 여기에 반이 이쪽에 제곱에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기억하세요. 그래서 이런 형태로 기억한 사람은 이게 좀 어색할 수도 있단 말이야. 됐지? 그래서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분의 일 더하기 코사인 이 세타가 됩니다. 만약에 이게 진짜 기억이 안 난다, 반각 공식이. 그러면 어디서 나오는지는 알아야 됩니다. 얘는 코사인 이배각 공식에서 나오는 겁니다. 코사인 이 세타는 얘는 코코신신에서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렇게 됐지, 맞지? 이렇게 돼서 일 마이너스 두 배의 사인 제곱 이렇게 됐다. 그래서 이거 넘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나눠주면 이게 나온 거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식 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풀어주면 이 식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진짜 이게 기억이 안 난다, 아니면 플러스 마이너스 잘 모르겠다, 어, 이렇게 되면 여기에서 금방 찾아낼 수 있어. 그래서 이 식이 어디서 나왔는지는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코사인 배각 공식에서 나왔다. 자, 그러면 이어서 가보자. 자, 사인 제곱 세타는 이거니까 십을 곱해버리면 여기가 십을 곱해지니까 오만 남겠네. 그러면 오 마이너스 오 코사인 이 세타 마이너스 루트 삼 사인 이 세타 일 있으니까 육으로 더해버립시다. 자, 그 다음에 육에 이제 마이너스 빼내고, 그러면 뒤에 남는 식은 오에 코사인 이 세타 더하기 루트 삼 사인 이 세타가 됩니다. 복잡하지만 뭐 각이 같잖아, 맞지? 어, 각이 같으면 얘를 합성할 수 있다. 합성하면 이거 제곱 이거 제곱하면 이십팔, 그래서 루트 이십팔이 되고, 그 다음에 사인 이 세타 플러스 알파가 될 겁니다. 여기에서는 알파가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해결하자. 자, 그러면 이 식은 얘가 최대가 될 때 전체 식은 최소가 되지, 맞지? 그럼 얘의 최대값은 루트 이십팔입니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칠이 될 겁니다. 이십팔이 이 루트. 자, 그러면 P가 육이 되고 Q가 마이너스 이가 됐지. 그러면 P 더하기 Q가 얼마가 되냐면 사가 됩니다. 그래서 사, 삼, 백이십이 나올 거다. 최종 정답은 백이십.